안녕하세요. EBS 영어강사 정승익입니다. 지금은 아침 시간이고요. 아침에 또 일어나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 얼굴이 좀 부었죠. 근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제가 이 좀 힘들다면 힘든 일정을 좀 소화할 수 있는 하나의 노하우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아마 학생분들도 참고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우리 어른분들도 좀 공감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사실 제가 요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기 이제 BTS가 계신데, BTS가 아니고, 오늘의 그 주인공은 이 커피 음료. 우리나라가 진짜 커피 음료가 많죠. 근데 제가 이거를 참 좋아합니다. 달달하고 되게 맛있잖아요. 종류도 되게 많고요. 한 개 한 1,000원, 이렇게 묶어서 할인할 때 사면은 한 800원 정도에도 살 수가 있는데요. 얘를 참 좋아하는데 제가 이걸 좀 좋아하는 거를 잘 이용합니다. 어떻게 이용하느냐? 요거를 제가 하루에 많이 먹을 땐 2개 먹고요. 보통은 1개 정도 딱 먹는데 이거를 아무 때나 먹지 않는 거예요. 그냥 내가 좋아하니까 막 꿀꿀꿀꿀 마시는 게 아니라 요거를 내가 힘든 일을 할 때에 딱 먹는 겁니다. 주로 언제 먹냐면은 EBS 강의할 때 먹습니다. EBS 강의가 여러분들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좀 부담스럽고요. 힘들어요. <laughs> 이게 이렇게 수다 떠는 그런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럽고 힘들고, 이제 게다가 이제 다른 일들을 제가 같은 경우에는 하면서 이렇게 이제 새벽이나 밤에 찍을 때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는 되게 막 그 부담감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EBS 갈 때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가느냐라고 한다면은 그건 거짓말일 것 같고요. 상당히 부담스러운 마음을 안고 갑니다. 그럼 사람이 이제 가기가 싫고 뭔가 에너지가 다운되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제가 어떻게 쓰냐면은 딱 가서 이제 요거를 먹는 거예요. 강의하면서. 강의를 보통 가면 한 4시간, 5시간 정도 촬영을 하는데요. 제가 이제 1시간짜리 강의를 찍고 나서 요거를 한 모금 정도 딱 먹습니다. 그래서 4시간, 5시간에 걸쳐서 요렇게 이제 한 캔을 딱 다 먹는데요. 이게 되게 재밌어요. 사람 이 두뇌라는 게 되게 단순해가지고, 하, 나 진짜 오늘 일하러 가야 돼 라고 생각하면은 참 힘들고요. 아, 내가 좋아하는 커피 음료 나 오늘 한 잔도 안 먹었는데 그거 너무 먹고 싶어. 그거 먹으러 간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게 또 되게 웃긴 게 유치하게 좀 힘이 납니다. 사실 그런 어떤 기법이 있습니다. 치환이라고요. 치환이 뭡니까? 뭔가를 뭔가로 바꿔버리는 거죠. 내가 힘든 일을 할 때에 내가 좋아하는 뭔가를 그걸 바꿔치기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내가 공부를 해야 된다라던가, 또는 우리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힘든 집안일을 해야 된다라던가, 되게 고된 일을 해야 된다라던가 그랬을 때 요걸 딱 치환을 시켜가지고요. 아, 나 그거 커피 마셔야지. 아, 나 그거 맛있는 거 먹어야지 라고 하면서 이 힘든 일을 이겨낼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되게 서글픈 그런 어떤 치환 기법이기도 한데, 그래도 우리는 열심히 살다 보면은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 공부가 됐건 집안일이 됐건 뭐가 됐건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힘들게 하는 것보다는 요렇게 이제 내가 좋아하는 거를 먹으면서 좀 누리면서 하면은 훨씬 더 잘 할 수가 있죠. 근데 여기서 제가 좀 팁을 하나 드린다면은, 여러분 좋아하는 게 있으시죠? 뭐 떡볶이가 될 수도 있고요, 뭐 짬뽕이 될 수도 있고요, 피자, 치킨, 뭐 이런 커피가 될 수도 있고요. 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게 있으실 겁니다. 근데 평소에 이런 것들을 너무 무절제하게 즐겨버리시면은 내가 이런 거에 반응을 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 제가 이거를 마음껏 먹어, 막 먹고 싶을 때 막 먹어, 뭐 하루에 뭐 5캔이든 6캔이든 계속 먹습니다. 그러면은 별로 먹고 싶지가 않을 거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힘든 일을 할 때에 뭐 요런 어떤 당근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절대 끌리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물론 뭐 <laughs> 더 큰 보상, 더 대단한 보상을 나에게 준다면은 또 끌리겠지만, 그렇게 가다 보면은 사실 너무나도 뭐랄까요, 이 보상이 커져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내가 뭐 하나 하고 나면은 진짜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뭐 스스로에게 뭐 자기의 경제 사정이랑 상관없이 명품을 선물해야 된다라던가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의 자극이라고 하는 거는 점점 점점 이렇게 내가 적응돼서 무감각해지기 때문에 더 큰 보상을 바라다 보면은 괜히 돈 많이 쓰게 되고 그런다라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평소에 그런 것들을 조금 조절해 주시면 좋아요. 떡볶이를 내가 정말 좋아해요. 저도 정말 좋아하거든요. 진짜 이제 힘든 거 끝나고 나서 제가 주로 먹는 게 김밥이랑 떡볶이거든요. 여러분들도 많이 좋아하시죠? 그랬을 때 평소에 막 먹고 싶다고 다 먹는 게 아닌 거예요. 일부러 딱 생각을 하는 거죠. 와, 이번 주말에 되게 힘든 일 있어. 그럼 나 끝나고 떡볶이 먹어야지라고 생각을 하면은 일주일간 떡볶이를 안 먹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은 나중에 얼마나 먹고 싶겠어요. 나중에 진짜 막 너무 먹고 싶어. 막 떡볶이 생각만 해도 막 미치겠어. 이제 그럴 때에 힘든 일 끝내고 떡볶이 탁 먹으면은 인생이 얼마나 아름답게 느껴지겠습니까? 그래서 아침에요. 오늘 이제 강의가 없는 날에서 아침에 이제 일어나기 힘들잖아요. 이제 애기들 잘 때 몰래 빠져나와서 이제 제가 좀 일을 해야 되는데, 요거를 이제 딱 꺼내가지고, 저희 집 냉장고에는 항상 이런 것들이 있어요. 뭐 항상 요 브랜드만 먹는 건 아닌데 다양하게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딱 눈 뜰 때에도 누가 일어나고 싶습니까? 자고 싶지. 근데 아, 나 커피 한잔 해야 돼. 어휴, 어제 안 먹었어 라고 하면서 오늘도 일어났답니다. 이렇게 하루하루 재밌게 꾸려나가 봐요. 또 이거 뭐 또 들으시면서 와, 진짜 막 너무 슬프게 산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우리 열심히 살면 다 힘들어요. 힘들게 살다 보면 지칩니다. 그걸 인정해야 됩니다. 이 힘든 거 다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생활에서 우리를 잘 이렇게 위로해 줄 수 있고 또 이끌어 줄 수 있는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하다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그럼 저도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